자, 또 어려운 문항입니다. 아, 하루 종일 지치네. 자, <clears throat> 이건 천천히 읽어보면 되는데 좀 어려워요. 개수 문항이기 때문에. 자, 일단 AN하고 AN 더하기를 더해서 가운데 항이 2배가 됐으니 이거 뭐 등차수열 점화식이라 충분히 볼 수가 있죠. 자, A2n-1승은 공차가 1이고 모든 자연수 n에 대하여 6n제곱 플러스 3입니다. 아, 이렇게 보니까 그냥 했어도 되는 거네. 그리고 이거 미분한 다음에 n제곱 계수 한 번 더 빼면 됐었죠. 근데 어려울 것 같으면 n에다 1 집어넣으면 A1만 나오잖아요. 1 집어넣었으니까 이거 9거든요. 근데 n에다 2를 집어넣으면 k에 1 대입했을 때 A1, 2 집어넣었을 때 A3, 1번하고 3번을 더해서 2 집어넣은 거예요. 6, 4, 24에 2, 3, 6에 30이 나오기 때문에 A3가 <clears throat> 21이 됩니다. 1번이 9인데 3번이 21이면 공차 2개 해서 12, 공차 하나 6이라는 얘기죠. 자, 일반의 A는 6n으로 출발을 하고 1 대입했을 때 9 나온다면 플러스 3이라고 할 수 있죠. 그래서 가에 들어갈 알맞은 식 fn은 6n 더하기 3입니다. 뭐 이런 거예요. 자, 부등식에서 이게 좀 어려운데 차근차근 쫓아가 보면 돼요. 자, 3 곱하기 2의 m승이 an보다 작다 해서 2의 m승은 3분의 1 an보다 작다. 이때 3분의 1 an은 홀수이고 2의 m승은 짝수이므로 2의 m승 수열 an의 항 중에서 2의 n-1번째 항부터 부등식으로, 이게 어렵단 말이에요. 이게 갑자기 어렵다는 거죠. 자, 2의 m승 곱하기 3분의 1의 a, 2의 m승과 3분의 1 an인데요. 네. 여기서 n의 한 번호를 추론해내라 이런 거예요. 2의 m승에다가 an이 현재 6n 플러스 3인 상태이기 때문에 여기다가 이제 3분의 1 이렇게 곱해주시면, 그죠? 6n하고 3분의 1 결합해서 2n 플러스 이런 뜻이에요. 그죠? 그러면 2n 플러스 1이라는 녀석이 2의 m승보다는 커야 돼요. 2n 플러스 1이 근데 뭐지? 생각해보니까. 자, 어쨌든 수열 an의 항 중에서 2의 n-1번째 항부터 <clears throat> 무슨 얘기냐면 2n 플러스 1이라는 2n 플러스라는 홀수, 자, 2의 m승은 현재 짝수죠. 그러고 보니 내가 해석 어떻게 했지? 해석 어떻게 했는지 모르겠네. <laughs> 2n 마이너스 항번호 n에 관한 이야기니까요. 항번호 n은 1이 넘어갔을 때 2의 m승 빼기 1 나누기 2.
그죠? 다시 한번 풀어보면 얘는 2의 n-1승, 그죠? 2의 m승을 2로 나눴으니까 2의 n-1승 빼기 2분의 1이죠. 자, 그것보다 n이 커야 해. N이라는 숫자는 2n-1승은 어떤 짝수잖아요. 그죠? 짝수에서 2분의 1만큼을 뺀 그 다음 숫자부터 가능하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2n-1승은 짝수지만 빼기 2분의 1 했다고 정수는 아니잖아요. 그죠? 즉 2의 n-1승이라는 어떤 정수가 있고 그거보다 하나 앞에 2의 n-1승 빼기 1이라는 정수가 있겠고 그 다음에 2의 n-1승 플러스 1이라는 정수, 연속하는 세 정수잖아요. 그죠? 근데 이 정수하고 이 정수 딱 중간에 지금 얘가 있겠죠. 그거 다음보다 한 번호가 커야 되기 때문에 항번호 n은 여기부터 출발이야 라는 거예요. 이해가시겠어요? 이거 어렵죠? 자, 이게 그 뜻이에요. 그 다음 an은 3의 n 플러스 2승보다 작다. 이것도 뭐 3으로 나눠서 3분의 1 an과 3의 n 플러스 1승을 만들었는데 3분의 1 an과 3의 n 플러스 1승이 모두 홀수이므로 수열 an의 항 중에서 몇 번째 항까지가 이걸 만족시켜요. 비슷한 얘기를 해주면 되는 거예요. 여기다 이제 그대로 집어넣어보죠. 3분의 1 an이면 또다시 2n 플러스 1이죠. 항번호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그 다음에 3의 n 플러스 1승. 괜히 어렵게 만들어 보죠. 2n 3의 n 플러스 1승 빼기 m 2분의 3의 n 플러스 1승 빼기 1 이러는데, 자, 정수의 입장에서 한번 생각해 보는 거예요. 이게 정수가 먼저 생각을 한번 해보시면 3의 n 플러스 1승이면 홀수의 거듭제곱이기 때문에 홀수잖아요. 홀수만 계속 곱해요. 빼기 1 하면 짝수란 말이에요. 짝수를 2로 나눴기 때문에 이거는 정수가 맞죠. 그 정수보다 작은 것까지만 허용. 이게 만약에 뭐 10이라는 정수야. 9까지 허용. 100이라는 정수야. 99까지 허용. 이렇게 되는 거지. 그럼 얘는 어디까지 가능하냐? 이거보다 하나 작은 정수까지는 허용 가능하다는 거죠. 그럼 이거보다 하나 작은 정수니까 여기서 뭐를 빼요? 1을 빼줘야 되는 거죠. 여기서 1을 빼주시면 2분의 3의 n 플러스 1승 빼기 1이기 때문에 빼기 2분의 2거든요. 빼기 2분의 3. 이렇게. 자, 항번호 n은 여기까지 가능하다라는 거죠. 그러면 여기 나에 들어갈 말이 지금 찾은 이놈이죠. 그러면서 이게 GM인가요? 네, 이게 GM이네요. 자, 1, 2에서 부등식 B형을 만족하는 모든 자연수의 모든 n의 개수는 항번 어디부터 출발해서요? 아까? 2의 n-1승 보다는 살짝 작은 2의 n-1승보다 0.5만큼 앞에 있는 것보다는 큰 항번호부터니까 여기가 출발이죠. 그렇죠? 즉 n은 2의 n-1승 이상에서부터 지금 얘도 현재 좀 정수인 상황입니다. 2분의 3의 n 플러스 1승 빼기 3까지.
자, 개수를 묻는 거니까요. 1, 2, 3, 12 하면 개수 어떻게 찾았어요? 둘 다 포함이니까 큰 값에서 작은 값 빼고 1만큼을 더해야 개수였었죠. 10 빼기 1 하면 9개고 플러스 1 해야 10개 정수가 되는 거지. 따라서 큰 값에서 작은 값을 빼고 1만큼을 더한 것이 바로 개수. 가에 들어갈 말 H입니다. HM. 큰 값 2분의 3으로 <clears throat> 묶을 수 있죠? n 플러스 1승. 네. 안 묶어도 돼요. 3n 플러스 1승 빼기 3. 그래서 작은 값 2n 마이너스 1승을 빼고 뭐를 더하자? 1을 더하자. 자, 이 HM의 HM이에요. 너무 어렵죠. 자, 부등식 대입해봅니다. F2의 M승. FN이 아까 얘였단 말이에요. 여기다가 이제 2의 M승 대입하니까 6 곱하기 2의 M승 플러스 3 더하기 12 해놓고 GM이랄까? 이러면은, 그죠? 2분의 3의 M 플러스 1승 빼기 3 더하기 HM, 요놈이죠? 2분의 3의 M 플러스 1승, M 플러스 1승 맞는 거야? 마이너스 1승 아니야? 아, 헷갈려. 이게 열심히 풀었는데 틀리면 또 어떡하지? 빡친 거지. 자, 2의 1000 이상. 요거 풀어주면 되는데, 자, 보시면은 여기 12하고 즉 이놈하고 결합한다고 한번 생각해봐요. 2의 m승의 계수가 2분의 1인 거잖아요. 2의 마이너스 1승이니까. 12하고 2분의 1을 결합하면 6 곱하기 2의 m승이 됩니다. 빼기인데? 6 곱하기 2의 m승이 또 있네? 같이 없어지죠. 다른 것들만 이제 잘 정리하면 되는데, 3의 m 플러스 1승 빼기 3 반개, 3의 m 플러스 1승 빼기 3 반개. 그럼 3의 m 플러스 1승 빼기 3이 하나 있다고 봐도 되잖아요. 그럼 12하고 결합한다면 12의 3의 m 플러스 1승 빼기 3이 그대로 나올 거고요. 숫자를 또 봤더니 이건 지워졌고 1 곱하기 12 하면은 12란 말이에요. 더하기 3 하니까 15죠. 15를 우측으로 빼버리면 1000에서 15를 빼니까 뭐 985점 나오는 것 같고요. 그지? 3도 여기서 꺼내버릴까? 36에서 3의 m승 빼기 1 이 985보다 커야 된다. 3의 m승 빼기 1이, 자, 985를 36으로 실제로 나눠보시면 아까 해봤는데 17점 얼마가 나와요? 그죠? 3의 m승은 28점 얼마 얼마보다는 커야 되므로 3일 때는 안 되겠죠? 최소 얼마는 돼야 4가 돼야 최소값이라고 이야기를 할 수가 있죠. 어렵죠? 꼼꼼히 잘하면 들어보면서 헷갈려요.